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에 위치한 Pirates Dinner Adventure를 함께 탐험해 보려고 합니다. Pirates Dinner Adventure는 해적을 주제로 한 엔터테인먼트 식당입니다. 이곳에서는 신나는 해적 공연과 맛있는 식사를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. 먼저 이곳의 외부 모습을 보여드립니다. 크고 멋진 해적 선장의 선박이 건물 앞에 자리하고 있어요. 이미 여기만 봐도 모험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죠? 그럼 본격적으로 공연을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해적들이 검과 채찍을 들고 대결하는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. 각 해적들은 다른 스타일의 복장과 표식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공연 도중에는 관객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자신이 응원하는 해적에게 함성을 보내거나 공연의 일부로 직접 무대 위로 올라가는 것도 가능합니다. Pirates Dinner Adventure에서 제공하는 식사 메뉴는 다양합니다. 치킨, 스테이크, 생선 등 다양한 메인 요리와 함께 맛있는 디저트까지 준비되어 있죠. 마지막으로 이곳에서의 특별한 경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Pirates Dinner Adventure는 단순히 식사를 즐기는 곳이 아닙니다. 여기서는 해적들의 세계로 들어가 모험을 체험하며 그 시대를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독특한 경험이 바로 Pirates Dinner Adventure가 제공하는 가장 큰 매력입니다. 오늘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Pirates Dinner Adventure를 소개해 보았습니다. 일상에서 벗어나 해적의 세계로 모험을 떠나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에 만나요.
여행은 역시 푸른투어.